구독.
팬이 오고 계신가요?
음, 잠중.
이렇게 후딱후딱 해야 돼. 후딱후딱.
오케이, 얘네 일단 본진 쪽에다가 브론토 두 마리 암수로 갖다 던졌어.
Oh my god.
어, 잠깐만. 발전기하고 토대하고 가져와? 가져왔어?
어, 제가 가져왔어요.
네네.
예, 저도 여기, 여기 일단 그리핀 다 넣죠. 같이, 같이.
지금 아직 적토대에 떠요.
아, 아직도? 아이고.
몇십 화대 있나 한번 봐야 돼.
어, 저 기가로, 진짜 기가로 분다. 아이, 미친 기가로 부네. 토대야, 너 어딨어?
눈 잘 돌렸다.
토대 어딨어? 아래 토대? 아래 토대 부시지 마. 여기만 부시면 돼. 죽였네. 아직 적토대 떠요?
네.
와, 미쳤네. 진짜 아래까지 해야 되나?
이 밑에 절토를 부셔야 되나?
절토 부셔야지.
어디 절토가 있어? 아, 여기 밑에.
음,
아, 부시긴 해야 되나 보나.
밑에 절토 제가 부수고 올게요.
아, 이건 안 되겠다. 우리 근데 타이탄은 언제 쓰게요?
타이탄 이제 차님이 타셔야죠.
지금 바로?
여기 터렛만 깔고
오케이.
지금 막는 거 보니까 한두 명 되는 것 같은데 인원이.
푸시 푸시.
차님이 타이탄 타고 있을 때 우리는 저쪽 길 만들어서 저쪽으로 침투해야지.
터렛이 많이 없나봐요. 렉도 안 걸리는데? 아닌가, 지금 많이 막혀있어갖고 그런가?
아직 적토 뜨죠.
잠깐만요. 올라가는 중.
어, 기가 왜 안 꺼내지?
네, 적토.
어, 어, 뭐야. 에이.
일단 여기 중간에 있는 절토는 다 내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범위가 도대체 얼마나 넓은 거야?
근데 아직 토대도 안 깔리는 거면은 발전기는 택도 없네.
몇십이야?
음.
와, 팔천씩 뜨는 거면은 저 다 순삭인데.
음. 진짜 빠르긴 하다.
음. 타이탄으로 쟤네 저 브론토 저 대가리 나오는 데를 밀라는 거지?
네네네, 그쪽. 그쪽 한번 싹 물어주시면 되고.
어.
여기 앞에다가 지금 깐 상태고요. 잠깐만, 이제 데저트하고 지금 아이스 알파가 있는데 데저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데저트.
가자!
뭐 뭔 소리예요? 왜 귀여운 척해요?
예?
귀여운 척 하시냐고요.
<laughs> 그럴 리가요.
간다.
일단 제 뒤에 타보실래요? 어딜 물어야 될지 알려드릴게요.
예.
딱 이- 지금 제가 소총 쏘고 있는 쪽 있죠?
예. 아, 여기? 오케이. 밑, 밑에를 물으라고요?
이쪽부터 물어가지고 아니요, 아니요. 딱 여기 터렛 있는 곳.
아, 알았어요.
거기서부터 물고 터렛 벽까지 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테크 벽.
어, 가능하면. 그러니까 화력 별로 안 센 것 같던데. 그래? 오, 오. 크, 이거지.
오.
이거지야. 그냥 얘 그냥 좌클릭만 누르면 되잖아.
Go, go.
고고고.
아, 존나 쏜다. 어,
으.
어, 밑,
어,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
밑으로 내려가셨는데, 지금.
아, 실수했다. 아, 이거 실수 아니야, 저장아. 어, 안 쏘는데 왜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, 아직 피 많이 남았어요.
어. 그렇지.
나이스.
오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어, 터렛 버틸만 하다.
오, 너무 좋고.
그렇지. 다 씹어먹어.
어,
오, 야.
어? 화력 확, 확 약해지는데?
어우, 나이스, 나이스.
딜 너무 괜 좋아요. 잘 들어가고 있어요.
이게 전데요. 한번 해주셔야죠.
이게 전데요?
<laughs>
해달래, 저.
뭐지, 저 새초롬함은.
<laughs> 파워 당당.
이게 천육백이 어디 들어가고 있는 거야, 지금? 난간은 절대 안 부서지고 있는 느낌인데?
지금 기둥 그쪽 좀 부서졌어요.
별 효과 없는데? 이거 왠지 아이스 타이탄 저기 올라가기만 하면 끝날 것 같은데요? 아, 체력 많이 남았는데? 아, 뭔가 무는 게 화끈하지가 않다. 여기로 딱 머리가 딥이 들어가줘야 되는데. 데미지가 안 들어가, 이제.
아,
오. 오잉.
아, 아직 금공캐라고. <laughs> 체력 오백도 안 돼.
<laughs> 어, 기가 나온다. 기가가 물어뜯는다.
어, 기가, 기가 있어? 아, 잠깐만. 아, 여기도 있구나. 아, 그래. 저걸 물어버려야겠다.
기가 있다고요, 기가?
네, 방금 기가가 물던데요?
일단 지금 제가 여기 가는 곳 있죠? 여기, 여기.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냐?
그러게요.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?
어, 데미지 딜이 안 들어가네?
안 떠요, 딜이.
그러니까. 안 들어가네?
어?
여기 물라 그랬나?
하나 떴다.
어. 이거를 이불보로 덮어버리자.
이불
어. 여기 가서.
위에 딱.
음.
과연,
그렇지.
어, 죽었다.
어, 나 안 죽잖아. <laughs> 나 안 죽는데?
<laughs>
어, 야, 제대로 덮었다.
세상에.
와우.
<laughs> 세상에.
어. 아, 이제 어떡하지? 아이스까지 가? 아, 그럼.
아이스까지 그냥 화끈하게 쓰시죠.
흠. 와, 근데 저기 점프로 못 올라가면 개가뿐 싼데. 자신 있는 사람?
그럼 바로 코딩하고 다시.
예?
<laughs> 그럼 바로 코딩해야죠.
이자스.
아, 아, 맞다. 포딩이 있구나.
아, 우리는 할 거 합시다.
에, 어, 시체 사라졌다.
시시고스.
음,
자, 다이오돈, 초대북이 다이오돈 타주시고, 테리님 앞에서,
여기서. 근데 이거 공, 이거 타이탄 던지면 공중에서도 떨어지지 않아요?
아싸, 하지 마야지.
안 되나?
공중에서 떨어지겠죠?
근데 여기서 점프로 저기까지 올라, 못 올라갈 것 같은데요? 될라나? 네.
오, 다운로드.
집중 중.
한 번, 한 번.
<laughs>
어. 이거, 이거 스페이스,
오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
그냥, 그냥 공격키죠?
잘 올라간 것 같아요.
예.
오, 너무 좋다.
우리는 밑에 토템 밀고 있읍시다.
세상에. 오케이, 오케이.
와, 왜 이렇게 안 부서져? 위에 것도 저거 테크로 되어 있나? 렉인가?
오래.
와, 왜 이렇게 데미지가 시원하게 안 들어가지? 어떡하지? 밑에 있는 난간이 안 부서져요.
데미지가 들어가긴 하는데 어디에 들어가는 거지?
아씨. 아우, 집 잘 지었네 진짜.
<laughs>
아우 씨. 기가 나오면 얘기해줘요.
아직은 반응이 없네요.
스태미나가 없어요.
그래도 많이 버틴다.
네.
아직 반피 조금 더 남긴 해. 지금 천구십이 데미지 뭐예요?
집에다가 타격을 줘야 되는. 네?
천구십이 데미지 뭐예요?
모르겠어요.
뭐에 맞고 있는 거야? 기가인가?
그런 거 같아. 기가 같은데요? 어디서 물고 있는 거야?
이거가 안 보이는데?
응.
여기 사람 훅 매달려 있네. 뭘로 때리는 거네.
아.
훅 매달려서.
어, 잠깐만, 안 때려줘.
멀리.
어, 가지고 뭐야? 버그인가 봐. 안 돼. 자, 한 번만. 공격, 공격 한 번만.
안 돼. 찡겼나?
어, 안 돼, 공격. 어, 공격. 그렇지.
어,
어. 아, 데미지가 막 시원하게 안 들어가.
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? 안 들어가요, 데미지가.
그러니까 데미지가 막 뭐 시원하게 시원하게 찍혀야 되는데.
뭐지?
뭐야? 거의 지금 올라타서 개부시고 있는데. 그래서 난간의 힘이 뭐 이렇게 세?
그니까요. <laughs>
저, 어, 안 돼.
안 돼, 사망. 어, 근데 시체 되게 위치가
아유.
좋은데요? 터렛 있는 쪽 다 가린 것 같은데?
그런.